안녕하세요. 큐비스성형외과 대표원장 변광입니다. 요즘 이제 남성분들도 이제 여성분들처럼 외모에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는 시대가 돼서 알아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유튜브에서 몸을 많이 건강하게 만드는 분도 계시고, 또는 이제 얼굴형도 이제 면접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만족을 위해서 많이 가꾸는 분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 시대인데, 이거에 맞춰서 이제 병원에도 예전보다는 현재는 이제 남성 환자분도 많이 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요즘 남성분들의 얼굴 트렌드에 대해서 어떤 형태가 이제 유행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보통 이제 예전에 우리가 남성적이다, 이제 남자답다 하는 얼굴들은 좀 각이 져 있고 좀 이제 뭔가 후덕한 느낌, 그다음에 선이 좀 굵고 뭐 이목구비는 당연히 이제 좀 또렷하고 이제 이런 형태가 이제 과거에 많이 이제 남성들이 선호했던 이제 얼굴 형태라면은, 요즘엔 여자분도 그렇지만 남자분들도 얼굴을 좀 작게 하고 좀 V라인 쪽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좀 트렌드가 많이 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리하자면 이제 과거에는 좀 더 선이 굵고 좀 얼굴이 크고 뭔가 남성적인 이미지였다면, 요즘에는 좀 날렵하고 V라인과 같은 이제 갸름한 얼굴이 트렌드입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그 다음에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광대뼈의 볼륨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고, 턱 라인 자체는 근육이 많이 발달되지 않고 좀 얄쌍하고 날렵하면서 너무 이제 크거나 아니면 너무 얇거나 이런 형태는 보통 이제 남성 이미지랑 조금 멀어지고, 어느 정도의 이제 V라인을 이루면서 턱끝 같은 경우는 또 마찬가지로 여성처럼 너무 이제 V라인 뾰족한 이미지보다는 약간은 이제 각이 져 있는 이미지가 이제 남성적인 모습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여기 귀밑 턱 라인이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 이제 각이 잡혀져 있고, 그다음에 턱선이 이제 좀 목이 예를 들어서 운동을 너무 많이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턱 라인이랑 목 라인이 거의 붙어가지고 이 턱선이 잘 안 보이는 경우, 또는 이제 살이 좀 많이 있는 분들 이제 그런 턱 라인이 잘 안 보이게 되는데, 이 턱 라인과 이제 목이 선명하게 구분이 되는 턱선이 이제 또렷한 경우가 좀 남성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연예인 분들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차은우님이신데요. 차은우님 같은 경우에는 과거와 현재 모든 트렌드를 아우르는 얼굴 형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유행하는 이제 완전 V라인 이런 얼굴형은 아니고, 과거에 유행했던 약간은 각이 져 있는, 정면에서 봤을 때 약간은 각이 져 있는 얼굴형에서 턱끝 라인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각이 많이 져 있죠. 그리고 서구적인 이미지처럼 턱끝 라인이 어느 정도 가운데가 좀 쏙 들어가 있는 이런 라인 형태를 유지하고 있고, 측면에서 봤을 때는 턱 귀밑 각 라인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이제 좀 많이 발달되지 않은 형태로 돼 있고, 반면에 이제 턱선은 이제 또렷하게 좀 잘 드러나 있는 걸 보실 거예요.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는 약간 얼굴이 커 보이는 느낌이 있지만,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귀밑 턱각이 좀 날렵하게 돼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좀 남성적인 이미지가 많이 보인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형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의 이제 서구적인 이미지로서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크게 솔직히 유행을 타지 않는 얼굴 유형의 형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제 서강준 님이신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유행하는 얼굴 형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은 얼굴이 좀 길게 보이면서 정면에서 봤을 때 이제 완벽하게 이제 V라인을 이루고 있고, 턱끝 라인도 아주 뾰족하지 않게 이제 적당한 V라인을 이루고 있고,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아주 남성스럽게 턱 귀 밑 턱 각 라인 자체가 이제 또렷하게 발달이 돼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턱선은 이제 또렷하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정면에서 봤을 때 너무 이제 V라인처럼 보이기 때문에 약간은 이제 여성스러운 이미지가 보일 수 있는데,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귀 밑 턱각 라인 자체가 어느 정도 많이 발달돼 있기 때문에 충분히 남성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약간의 여성스럽지만 이제 턱 라인 자체가 V라인이면서 같이 이제 남성미를 같이 겸하고 있는 이런 얼굴 형태가 많이 유행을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이제 송강님입니다. 이 송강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서 말한 차은우님이랑 이제 서강준님의 한 중간 정도 얼굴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아주 뭐 사각턱이지도 않고 또 완벽한 뭐 V라인이지도 않고 적당한 이제 V라인의 형태를 이루고 있고, 턱끝 각 라인 자체도 어느 정도는 이제 볼륨을 유지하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남성스러운 이미지를 같이 보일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측면에서 봤을 때는 뭐 과하지도 않고 또 너무 부족하지도 않은 적당한 볼륨의 이제 귀 밑 턱 라인 자체를 갖고 있고, 턱선 라인도 마찬가지로 또렷한 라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남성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차은우님이나 아니면 서강준님보다는 이런 중간 형태의 적당한 사각턱과 V라인, 중간 정도의 형태가 이제 트렌드에 더 부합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여성 같은 경우에는 얼굴을 무조건 작게 하고 V라인을 되려고 하고 이제 이런 게 더 추세라면은, 지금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잘 모르시는 이제 남성분들이 상담 오실 때는 무조건 얼굴을 작게 하고 싶다, V라인 되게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상담을 오시는데, 지금 앞서 보여드린 이제 세 분의 연예인들을 보시면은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제 볼륨이 유지되면서 턱 라인 자체가 이제 각이 잡혀 있는 이런 형태가 오히려 더 남성스럽고 더 얼굴이 세련되게 보이게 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이제 뼈를 확확 줄이거나 뭐 이렇게 뭔가 자꾸 없애는 쪽으로 가시면은 이런 이제 남성스러운 면모를 좀 많이 없애게 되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볼륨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이제 남성스러운 이미지를 추구하는 것이 이제 여성과 남성의 조금 차이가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얼굴 뼈 라인 자체는 이제 너무 많이 이제 축소하거나 이제 없애게 되면 이제 다시 되돌이킬 수도 없고 큰 수술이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좀 더 가벼운 개선책을 선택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하고 있는 이제 교근 축소술이라고 해서 정면에서 봤을 때 이제 얼굴이 좀 후덕하게 보이는 이제 턱 라인 자체를 조금은 더 이제 갸름하게 V라인 쪽으로 이제 만들 수 있는 근육을 줄이는 쪽을 먼저 선택을 해보시고, 이 시술 후에도 더 내가 얼굴을 뭐 작게 하고 싶거나 선을 좀 더 깎아서 V라인을 만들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이제 뭐 윤곽 수술, 뼈 수술을 하는 쪽으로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앞서 설명드린 이제 연예인 세 분의 사진을 보시면은 앞광대, 광대 볼륨이 어느 정도 유지가 돼 있고, 특히나 이제 귀 밑 턱각 라인 자체는 이제 충분히 발달되어 있는 사진을 아마 보셨을 거예요. 이 두 분처럼 광대뼈 자체를 줄이거나 아니면 사각턱뼈 자체를 줄이는 이런 수술 자체는 큰 위험 부담도 있고 비용도 많이 들게 되고, 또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이 생기게 되면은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이런 현상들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좀 더 가벼운 뭐 교근 수술이라든지 아니면 얼굴이 살이 많은 분들은 지방 흡입술, 이런 가벼운 수술을 먼저 선택하시고 그 이후에 또 고민이 또 생긴다 하면은 그 다음 방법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